아, 춥지 않냐고요? 전혀. 추운 척 하는 거죠. 어, 추운 척 하는 거예요. 이럴 때, 추울 때, 어, 그, 안 추워지는 노래가 있어요. 귀신 잡는 용사 해병, 우리는 해병대. 젊은 피가 끓는 정열, 어느 누가 막으랴. 아우, 씨. 아, 근데 한파, 한파 경보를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이 정열. 어, 막을 것 같네. 아, 춥네, 좀. 안녕하세요. 유튜브 아프리카 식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흥삼입니다. 예, 오늘은, 예, 한파 경보거든요. 영하 십, 뭐 십삼 도, 십오, 육 도 뭐 이렇다는데 바람도 엄청 불고 있는데 제가, 예, 옥탑방 먹방, 예, 뭐 충치 밀었다, 어, 왜 밖에서 안 먹냐, 그런, 어, 쓴소리를 많이 들어가지고, 예, 오늘, 어, 아무리 춥더라도 옥탑방 먹방 비행 옥탑방에서 먹어야죠. 예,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메뉴는 엽기 떡볶이에 B세트예요. 엽기 오뎅으로 바꿨고요. 어, 여기에 보면은 계란은, 계란 말고 메추리알로, 어, 세팅했고요. 요거 김밥이랑 요렇게, 아, 에, 김밥이란다. 어, 어, 잠, 네, 어, 네, 얼었다. 이거 뭐, 뭐지? 이거 뭐지? 아, 어, 김밥 아니라, 어, 밥인데, 뭔 밥? 아, 어, 주먹밥. 주먹밥에 여기 이렇게 튀김이랑 해서 이렇게 해서 먹을 거거든요, 여러분들. 어, 추운 척 하는 거예요, 일부러. 어, 한파니까. 어, 겨울이니까. 겨울 원래 이렇게 추운 거 아니야? 어, 일부러 추운 척 하는 거예요. 저 하나도 안 춥습니다, 여러분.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제일 매운맛이에요, 제일 매운맛. 어, 이거, 어, 한파를, 어, 매운맛으로 날려버리려고요. 어, 맵다. 쿨피스 하나 추가해서 이만 원요. 엽기 오뎅인데 왜 떡이 들어있지? 아, 근데 맵다, 근데. 맛있게 맵구만. 아, 비율이 다른 거라고, 떡볶이랑. 아, 죄송해요. 바람이 갑자기 제 목젖을 쳐가지고. 튀김, 야채 튀김. 음, Good, delicious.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밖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지 왜? 먹고 살기 힘들다고요? 네, 먹고 살기 힘드네요, 여러분들. 음, 맞습니다. 제가 컨셉을 옥탑방 먹방 컨셉이기 때문에 이런 날도 하는 게 맞아요. 아, 근데 좀 맵구만. 아. 나 근데 매운 거 먹으니까 좀 덜 추운 것 같기도 하고. <clears throat> 요거는 이제 만두네. 어, 야끼 만두. 국물에 찍어서. 왜 이렇게 딱딱해? 아. 잠시만요, 여러분들. 제가 지금 슬리퍼 신고 나왔거든요, 맨발에. 근데 발이 너무 아프다. 저 운동화 좀 신고 올게요. 아, 발 아파. 오, 치즈, 치즈, 오. <clears throat> 아, 근데 신발 신으니까 좀 따뜻한데. 맛있다, 근데 이거. 뭔가 이제 캠핑장 와서 뭐 만들어 먹는 느낌이야. 치즈가 좀 굳었네. 제일 매운 맛이요.
<coughs> 아, 매워. 아, 종이님 반갑습니다. 아, 천천히 먹으라고요? 어, 뭐, 제가 밖에서 더 오래 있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더 맛을 음미하라는 거죠. 아, 종이님 또 백 개 감사합니다. 먹방한지 귀한 수였습니다. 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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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리. 감사합니다. 나이트! 아, 젓가락질이 잘 안 되냐, 이거. 아직 많이 남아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안 보이, 안 보여서 그런데. 아, 김말이 가지? 아, 종이님 또 백 개 감사합니다. 열심히 할게요. 감사합니다. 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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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리. 어, 찌리, 찌리, 진짜 찌리, 찌리. 아, 춥냐고요? 솔직히, 어, 겨울이 이 정도 추워야 겨울 아닙니까, 여러분들? 어, 일부러 여러분들 재밌으라고 추운 척 하는 거죠. 아우. 아, 근데 이 젓가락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젓가락질이 잘 안 된다. 뒤에 하면 씨지냐고요? 시, 실제, 어. 야, 근데 이거를 만약에 진짜 씨지로 넣거나 이런 방송 기술이 있으면 대단한 거야. 이거 김도 나고, 막 입에서 김 나는 것도 막 씨지로 되고. 어, 근데 추워서 이거 별로 먹기 싫은데 매우니까 먹게 된다. 아, 젓가락 문제가 아니었구나. 장갑 때문에 젓가락질 잘 안 되는 거구나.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이렇게 한강까지 이렇게 뚫려 있어가지고요. 아무것도 안 막혀요.
지금 뜨거워요. 방금 배달 온 거라서. 아, 비글님께서 일일구, 아, 예, 실려가기 전에, 음, 일일구 실려가기 전에 빨리 먹고 들어가겠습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먹방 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똥꼬 빽걸로 갑니다. 어, 메추리알. 계란 말고 메추리알로 시켰어요. 어, 근데 맛있다, 근데. 아, 이 와중에 맛있다. 이게 아까 보니까 완전, 오, 화면, 화면, 오, 화면. 아, 오, 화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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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때문에. 오. 가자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먹고 왔는데 귀하게 쓰겠습니다. 오. 어, 바람 불지 마. 아니, 이거 보니까 핸드폰이 내일 캠코더 온다고, 어, 약간, 어, 꼰티 부리는 것 같은데, 핸드폰아, 너 필요해. 너 필요해. 캠코더 와도, 어, 너무 속상해 하지 마. 오, 바람. 뭐야. 아, 민들레 호시님 반갑습니다. 아, 맵긴 한데, 이거 먹으면 추워져서.
음. 근데 추울 때 매운 거 먹으니까 좀 궁합이 잘 맞는 것 같아. 이틀간 휴방각이라고요? 아니, no no, 전혀 어, 방송할 거예요. 아, 매워. 아, 민들레 홀씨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나있다! 먹방인데 기약이 쓰겠습니다. 잠시만요. 콧물 좀요. 아! 아! 야! 아우. 이걸 안 먹자니까 맵고, 이걸 먹자니까 춥고. 아, 인생이라 이런 거 아니겠나? 아, 먹방에서 맨 인생을 배우는구만.
자, 여러분들, 극한의 상황에서, 예, 유튜브에 그런 댓글이 너무 많았어요. 어, 춥다고 방에서 하고, 어, 미세먼지 온다고 뭐 밖에 맛집 탐방 나가고, 정신 차려라. 예. 어, 이렇게 열심히 했으니까 오늘은 또 그런 댓글 다시면 안 돼요. 야, 이 멍청아, 그래도 그렇지. 어? 이렇게 추운데 밖에서 먹, 먹으란 말은 아니었잖아. 하면서 또 그러지 마. 아무튼 여러분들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 녹화는 여기까지. 뿅! 감사합니다.